어, 이번 힛 더 스테이지에서는 이제 저의 뭐 저의 무대 경험이나 저의 많은 경험을 토대로 할 수 있는 제 아이디어가 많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멤버들도 어, 그렇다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고 하고 싶은 무대 항상 제가 많이 얘기했었었는데 그런 무대, 멋있는 무대 어, 보여달라고 응원을 특히 유리가 많이 해주더라고요.
네. 아, 유리 양이 네네.
<laughs> 네.
어, 저도 트와이스 멤버들 중에서 이렇게 개인으로 나가는 거는 처음이라서 많이 부담됐지만 어, 그래도 그 일 화 할 때 어, 응원하러 와주고 해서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알겠.
제가 원래 시스타가 되기 전에 전부터 어, 어렸을 때부터 되게 춤을 춰왔었어요.
그렇죠.
그랬는데 이제 시스타가 되고 나서 이렇게 제가 늘 춰왔던 춤을 많이 못 추게 되더라고요. 항상 그 방송 안무만 익히고 방송 안무만 추다 보니까 제가 전에 어떤 춤을 췄었는지도 많이 까먹은 것 같고 아, 그런 거에 대해서 제 스스로 조금 실망이 되더라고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 네.
그래서 이번에 약- 이 힛 더 스테이지를 하면서 아, 내가 어떤 춤을 췄었지라는 거에 대한 것도 많이 찾아보려고 하고 있고 제가 어, 여러 장르적으로 많이 보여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
네, 가장 관심 가는 장르가 어, 어떤 게 있어요?
이건 말해주면 스포예요.
아, 그래요? 네, 아, 안 넘어오시네요.
<laughs>
네.
어, 제가 봤을 때 텃세는 전혀 없고요.
네네네.
어, 회사에 관련해서 뭐 누가 누구 회사인지도 저는 잘 몰랐고 <laughs> 네, 리허설 할 때 그 분위기, 현장 분위기를 봐와도 봐도 되게 남 무대에 박수 쳐주면서 어, 놀라면서 진짜 빠져서 보거든요.
아, 그죠. <laughs> 네네네. 음. 음. 어. 예.
어, 그러면서 제가 오히려 더 긴장을 하게 만드는 무대들이었어요.
가장 긴장을 하게 만들었던 무대가 어떤 출연진의 무대였어요?
어, 저는 호야 씨랑 텐 씨랑 태민 씨, 네, 네, 가 어, 너무 멋있었었어요.
어, 많으시네요. 오, 그렇죠. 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